칠월 이십오일 마가티아 패치가 진행되면서 새로운 주문서 아이템들이 드롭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추가된 주문서는 종류도 다양한데 그 중에서도 단연 가장 핫한 건 바로 이 두 가지. 귀장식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 투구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입니다. 보시다시피 가격이 정말 어마무시하죠. 이 주문서를 드랍하는 몬스터는 총 아홉 마리, 위 다섯 마리는 귀장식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 아래 네 마리는 투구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를 드랍합니다. 저는 이 중에서도 강화된 미스릴 뮤테, 바이킹, 월묘, 마스터 크로노스를 사냥해서 귀장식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 두 장과 투구 민첩성 주문서 육십 퍼센트 두 장을 직접 노려보겠습니다. 과연 저는 이 네 마리의 몬스터에게서 몇 시간 만에 주문서를 먹을 수 있을까요? 그럼 신규 주문서 파밍기 지금 시작합니다. 신규 주문서 파밍기 세 번째 시간 마스터 크로노스 편 오늘부터 시작해볼 건데, 그동안 전사를 조금 키운다고 이 컨텐츠를 조금 놨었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거고 투민 복사기 가동하겠습니다. 그러면 가기 전에 일단은 드랍템부터 확인해 보시죠. 엘릭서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밑에 보시면 여러 잡 장비템이 있긴 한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어차피 다 상점행이기 때문에 투민, 스마 이 두 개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타트! 일단 확실히 잘 밀어. 못 밀 수가 없지. 썬콜인데. 어우, 엘릭서 잘 나와. 벌써 한 개 득템. 나름 돈이 좀 되겠는데요? 다른 사냥터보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인 거는 사다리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느릴 수도 있다는 점?
진화님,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예. 감사합니다.
목소리 너무 귀여워요.
그거는 조롱 아닙니까? <laughs>
귀여워서 미칠 것 같아요.
예? <laughs> 귀여워. 원래 시작이 중요한데 시작부터 이렇게 기분 좋게 하면 좋지. 이게 빌드를 조금 짜야겠다. 최대한 사다리를 안 타게끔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끌고 올라가. 그 다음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끌고 줘. 텔 타고 올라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넘어가. 그 다음 여기서 텔 타고 올라가. 약간 요런 식으로? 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파밍하면서 걱정인 건 이 시길 사라는 자리가 분쟁이 엄청 많은 지역입니다. <laughs> 루디에서 고학을 보면 있지 않습니까? 여기서 분쟁이 없었던 날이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저도 그런 게 저한테 일어나지 않을까 조금 걱정을 하고 있긴 한데, 아, 그냥 조용히 넘어갔으면 좋겠네요. 근데 일단 저는 그런 분쟁이 일어날 만한 건덕지를 주진 않을 겁니다. 안 좋은 상황이 발생한다 싶으면 그냥 자리 넘기고 파밍 그만하겠습니다.
어어어 언제 나왔지? 너무 잡는 데만 집중을 하다 보니까 템 나온지도 몰랐다잉. 아니 나도 모르게 계속 아이템을 한 개씩 먹어. 어쨌든 득템 두 개째. 나이스. 오케이! 드디어 눈으로 봤다. <laughs> 한 시간 됐습니다. 일단 경험치는 오십만 정도 하네요. 오십만이면 한 시간당 사천삼백오십 마리 정도 잡네요. 그러면 일단 기대값은 한 세 시간 삼십 분? 아, 아니다. 그 기대값 한 네 시간 정도 되겠다. 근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엘릭서를 좀 적게 먹긴 하네요. 막 갤러리나 이런 데서 누가 쓴 글 봤을 때는 한 시간당 육십 개 정도는 먹는다고 했던 것 같은데 거기 한참 못 미치는데? 사냥 속도가 조금 느려서 그런가? 아니, 근데 이 정도면 빠른 거 아니야? 어? 오케이! 바로 또 나와주면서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나오냐? 아, 여러분 근데 그거 아십니까? 지금 투민 가격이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먹으면 조금 묵혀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뭐 일종의 투자를 한번 해보겠다 이 말이죠. 가격 떨어지면 어쩔 수 없는 거고 올라가면 좋은 거고. 근데 저번 주에 천육백오십에 팔았는데 에이씨. 근데 일단 먹었다는 게 중요하죠. 예. <laughs> 와, 근데 여기 진짜 사람 많이 왔다 갔다 거리네. 약간 다른 파밍 사냥터랑 비교가 안 될 정도로 사람이 많이 오긴 하는구나. 여기가 아까 말했다시피 분쟁이 많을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한데.
같이 고! 죄송요.
첫 번째 시련 넘어갔습니다. 아니, 저런 질문이 제일 무서워. 왜냐면 예전에 바이킹에서 파밍할 때 같이 하실래요? 물어보길래 제가 아 죄송합니다 했는데 저도 죄송요 하면서 겹살을 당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런 질문하면 조금 무서워. 아, 그리고 댓글 보니까 저보고 마나 포션을 조금 적게 쓰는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지금 앰플이 삼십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앰플 삼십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말씀드리는 건데 그 옵션에서 이거를 십 퍼센트 정도로 낮춰보세요. 그러면 조금 적게 쓸지도? 이제 주문서 종류 좀 나와라. 장비템 너무 많이 나왔다. 목이 메인다. 어, 토비는 또 언제 나왔냐? 진짜 완전 보호 색깔이네. 아, 뭔가 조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오늘도 씩씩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씩씩! 일단 오늘도 이 경험치가 백구십이만이 찍힐 때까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백구십이만이 찍혀야 이제 기대값만큼 사냥을 한 거기 때문에 달려보겠습니다. 어우! 첫 번째 득템. 아, 또 나왔어. 아이, 좋아요. <laughs> 아, 좋다고 해야지 뭐 나왔는데.
오늘도 템은 잘 뜨는 것 같습니다. 아, 말발굽 그만! 좋습니다. 아, 그냥 나온 거에 감사해야 돼. 지금 일 분 만에 세 개를 먹었는데요. 지금 투민 레이더에 포착이 됐습니다. 조만간 나올 것 같아요. 장비도 가득 찼거든요. 근데 중요한 게 안 나오네. 예, 장비만 가득 찼어 그냥.
이 채널 이력 설명드릴게요.
이 채널의 이력, 뭐 투민 뜬 자리라고 하긴 했는데 좋은 거 많이 나왔겠지. 아홉 시에 투민이 떴다. 두 시간 전. 그 전 주인이 밤새서 여덟 시간 동안 두 장 먹었대요. 확인했습니다. 그럼 안 나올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일단 투민이 세 장이 나왔다는 거잖아. 아... 나올까? 생각해보니까 세 시간 뒤에 무중단 패치인데? 아, 어쩔 수 없다. 그 전까지 먹는다는 마인드. 못 먹으면 계속해야지 뭐. 원래 이 컨텐츠의 목표가 먹을 때까지 계속하는 거기 때문에 딱히 그런 점은 상관이 없다는 거.
계시나요?
왜 불러놓고 대답이 없어? 불안하게.
어, 머진 오사려 했는데 왜 다른 이름이?
난 노를 올린 적이 없는데요. <laughs> 아, 뭐 착각하실 수도 있지. 근데 내 아이디를 정확하게 입력한 게 조금 이상하긴 한데. 메렌지지 오류인가? 슬레잉? 어, 뭐야 이거? 이것도 언제 먹었대? 아, 이거 럭 일상인 것 같은데? 에이, 근데 공격력이 하옵이라서 안 팔리겠다.
개쩐다.
이게 나야. <laughs>
지리고 내리고.
오지고. <laughs> 이제 그 금색깔 망치 있거든요. 그거 빼고는 전부 다 득템을 해봤기 때문에 템이 나와도 별 감흥이 없습니다 지금은. 예. 오오, 야, 골든해머 나왔다. 이야기하니까 나오네. 신기해. 뭐야, 도청하고 있어? 그럼 이번엔 투민 좀 줘. 오케이. 안 나와요 투민. 루디가 나랑 잘 안 맞나? 아이고, 열한 시간 될 때 딱 마지막으로 장갑이 나왔네요. 어, 여기까지만 하자. 좀 많이 먹긴 했어. 많이 먹긴 했는데 음, 그렇네요. 예. 네, 광고 시간입니다. 네이버나 구글 검색창에 로켓 아이템 땡스를 검색해줍니다. 그러면 상단에 로켓 아이템 땡스 나오죠?
네, 여기 보시면 이제 개그맨 이상준님께서 로켓 아이템 땡스 광고를 직접 하고 계십니다. 거래도 상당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회원가입 시 마일리지 천 원이 자동으로 적립이 됩니다. 또 개인 거래가 좀 위험하지 않습니까? 사기 위험도 있고, 그래서 이런 안전거래 사이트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로켓 아이템 땡스만의 로켓 거래 특허로 백 초 만에 빠른 거래가 가능하고요. 마일리지 충전 수단이 많습니다. 신용카드, 휴대폰, 가상계좌, 전용계좌 등 충전 수단이 많기 때문에 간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로켓 아이템 땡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